안녕하세요, 차트메이트입니다. 이번에 봇을 좀 봇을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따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기존에 사용했었던 봇들에 대해서 추가를 좀 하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쓸 수 있게 추가를 좀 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고 기존 방에서 좀 잘 안 되신 분들은 좀 변경을 요청한다라고 하면은 이쪽으로 좀 요청을 주시면 제가 새로운 봇으로 바꿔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카카오톡 시세봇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주식 하시는 분들은 사실 크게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주식은 한국투자증권 앱이나 뭐 다른 증권 앱을 똑같이 사용을 하셔도 같은 가격을 유지를 하잖아요. 한국에 있는 어떤 중앙화된 그 거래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똑같아서 사실 별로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그걸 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근데 코인 같은 경우에 조금 다릅니다. 어떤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고 어떤 거래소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고, 이 거래소는 조금 더 비싸고 저 거래소는 좀 더 비싸고, 그리고 해외랑 국내랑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김프가 또 존재를 하죠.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에 상장되어 있는지 빨리 체크도 하면서 가격이 이제 또 장난치는 것들도 많아요. 업비트에서는 가격이 가만히 있는데 빗썸에서는 20, 30% 잠깐 올라간다, 가두리라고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매도 매수를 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형태로 이 봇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여러 기능을 좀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이 봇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점 사용법을 쳐본다라고 하면은 내용들이 나와요. 보시면 이제 이런 내용을 조금 읽어보면 점을 항상 첫 시작에 붙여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띄어쓰기나 특수문자는 사용되지 않고 이 아래로 설명이 쭈르륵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명령어가 뭐가 있는지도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점 명령어를 입력을 해보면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환율이 지금 얼마인지 좀 체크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점을 클릭하고 점을 쓰고 환율을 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환율이 지금 얼마인지, 그리고 한강이라고 치면은 한강의 온도, 그 다음에 날씨라고 하면은 지금 지역별 날씨를 한눈에 좀 볼 수 있고, 이걸 쓴다라기보다는 시세를 가장 쓰려고 하는 이유가 점 리플이라는 코인의 시세를 좀 볼까요? 점 리플. 그러면 리플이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있는지 1% 껴있고, 바이낸스에서는 0.5달러에, 업비트에서는 현재 가격이 741원, 그리고 빗썸에서는 740.6원인 상태라는 겁니다. 고는 오늘의 고점이에요. 저는 오늘의 저점이고, 이 오늘은 뭐 고점이 743원까지도 갔었고 아래로는 722원까지 갔다가 반등을 좀 해서 지금 현재 741원이라고 보여주는 거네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OGN이라는 토큰명, 토큰 심볼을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리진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태로 좀 갖고 있죠. 그리고 이제 별명으로도 좀 쓸 수 있어요. 스테픈이라는 코인은 GMT가 스테픈이거든요.
근데 이제 GMT를 존마탱이라고 좀 부르기도 하기 때문에 존마탱을 좀 쳐보면 이런 식으로 스테픈이 나오기도 합니다. 스테픈이 김프가 지금 9%네요. 그러면 지금 이게 바이낸스 체인, BSC 체인이라 좀 막혀 있는 상태고, 심지어 업비트에서는 1,000원이지만 빗썸에서는 2,000원인 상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쳐도 나옵니다. 네이버라고 쳐도 나올 거고, 그런 식으로 조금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카카오톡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카카오톡에서 왼쪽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보여지죠? INGELHOMPANY를 친구 추가를 하시고, 오픈 채팅방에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링크를 보내주시면 되고, 그냥 1대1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그 1대1로 사용하고 싶다고 말을 하면 제가 그 방에다가 초대를 해줄 테니까 친구 추가를 하고 마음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봇도 한 1,500명에서 2,000명 정도 사용을 제한으로 둘 거고, 그 이상은 이제 당분간 또 막아 놓으려고 하니까, 하지만 지금 포설을 좀 여러 대를 사놨기 때문에 여유가 좀 많아서 최대한 신청하는 거는 다 해드리려고 하니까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